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 주식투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티웨이 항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. 티웨이 항공은 대표적인 우리 저비용 항공사입니다. 이게 이제 제주항공보다는 규모가 좀 작은 편이긴 하지만 나름대로 이 저비용 항공사 중에서는 알짜배기 회사로 알려져 있죠. 노선도 그렇고 항공 그 비행기 렌트도 그렇고 공격적으로 하고 있고, 특히나 이 코로나 기간 중에 화물선도 운영을 하면서 근근히 버텨왔습니다. 물론 적자 규모는 어마어마하죠. 그리고 이 코로나가 벗어나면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공격적으로 항공기를 늘려가고 있습니다. 그만큼 노선도 빠르게 회복시키고 있고, 그러면서 실적도 빠르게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시키는 데 성공한 모습입니다. 그래서 그런데 문제는 이 항공사들의 이 실적의 가장 큰 키포인트는 국제유가입니다. 항공유 가격이 국제유가에 연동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이 국제유가가 오르면 그 말 그대로 이제 그 항공유 가격도 같이 오르고, 국제유가 내리면 항공유 가격도 같이 내립니다. 여기다 더해서 유류할증료 이것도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 여행객들이 늘어나고 줄고 하는 것에 영향을 받습니다. 왜냐면 항공료 가격이, 그러니까 항공권 티켓 가격이 올라가고 내려가고를 이 유류할증료에서 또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유류할증료가 또 하나의 변수가 되기도 합니다. 그래서 항공주에 투자할 때는 국제유가를 민감하게 잘 보셔야 돼요. 자, 이 분기 실적이 흑자 전환하는 데 성공했다고 해서 이 티웨이 항공은 다른 어떤 항공사보다 먼저 실적을 공개했습니다. 그도 그럴 게 워낙 몇 년 동안 계속 적자가 쌓여왔는데 요번에 단 한 방에 흑자를 돌려놨기 때문에 이거를 빨리 시장에 자랑하고 싶고, 나름대로 과거에 이 자신들에게 이제 투자해줬던 투자자들에게 좀 그 안심이 된다고 할까요? 그렇게 해주기 위해서라도 이 실적을 빨리 공개한 것 같긴 한데, 그런데 문제는 지금 이 실적을 갖고 주당 가치를 평가해 봤을 때 형편없다는 거죠. 더 많은 실적을 냈어야 됩니다. 자, 지금 현재 이 티웨이 항공은 일본과 일본이 굉장히 알짜배기 노선이에요. 일본은 단거리 노선이기 때문에 하루에 두 번 내지는 세 번까지도 그 왕복할 수 있는 그런 거리입니다. 후쿠오카 같은 경우는 제주도만큼 가까운 거리이기 때문에 한 시간이면 뭐 갈 수 있는 거리죠. 근데 그만큼 알짜배기 노선들이 많은 게 일본 노선입니다. 그런데 뭐 지난번 상반기에 아시겠지만 우리 한국 분들이 일본에 여행을 많이 가셨죠. 그 덕분에 일본 노선을 빠르게 늘릴 수 있었던, 즉 항공기를 많이 갖고 있던 티웨이 항공은 재빠르게 흑자로 돌아설 수 있는, 벌써 이 분기 때 흑자로 돌아서는 실적을 내놓을 수 있었죠.
근데 이거는 상반기 때 국제유가가 하락한 것도 한 주요한 요인이 됐습니다. 그만큼 비용이 줄어들기 때문에 매출이 늘어나는 것만큼 수익이 늘어나는 구조를 가져왔기 때문이죠. 그런데 이 여객 데이터를 보시게 되면 여전히 이천십구 년 이 분기 때 그 과거 그 코로나 이전에 그 여행객들 숫자로는 회복하지 못한 상황입니다. 물론 그때와 지금 비교했을 때 지금 현재 경기가 굉장히 안 좋을 때죠. 해외여행도 진짜로 그 집안에 여유가 있고 사업적으로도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나 갈 수 있는 시기고, 그러다 보니 더더욱 이 이 분기 실적이 별로 안 좋았죠. 근데 칠월, 팔월, 특히 이제 칠월 말 팔월 초 이 그 여름 휴가 시즌 이때를 지나봐야 알겠는데요. 그렇게 해서 실적이 괜찮아지면 뭐 삼 분기 때도 실적이 좋아지면 여객 데이터 추이는 굉장히 빠르게 회복될 가능성이 큽니다. 자, 이 티웨이 홀딩스가 최대 주주인데 이기가 이십구 점 오구 퍼센트를 갖고 있고요. 다 합쳐서 이제 우리 사주 쪽 포함해 삼십일 점 육일 퍼센트, 즉 삼십 퍼센트 정도는 안정적으로 경영권을 갖고 있는 걸로 취급이 됩니다. 근데 문제는 여기 이 대 주주인 더블유밸류업이라는 데가 이십일 퍼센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최대 주주와 그 주식수 차이가 십 퍼센트가 안 납니다. 그리고 더블유밸류업은 말 그대로 이제 그 주식에 투자해서 그 차익을 먹겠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언제든지 매물화될 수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이 사천삼백만 주라는 잠재적인 매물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. 이런 부분은 나중에 이 회사가 이게 더블유밸류업 이 대 주주가 이 락업이 풀렸을 때 이 더블유밸류업이 이 주가가 낮으면 적대적 엠앤에이로 나올 수도 있고, 주가가 높으면 시장에 차익 실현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런 부분을 잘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 거죠. 티웨이항공의 이 분기 실적은 흑자 전환했지만 아쉽게도 적정 주가로 평가해 봤을 때는 천육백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. 이게 워낙 뭐 흑자를 전환했다 할지라도 흑자 규모가 그렇게 그 주당 가치로 따져봤을 때는 천육백 원 정도밖에 수준이 안 되기 때문에 오히려 거기에 실망한 실망 매물들이 많이 나왔죠. 오늘 이제 실적 발표한 날인데요. 그러다 보니 주가가 이렇게 그 아일랜드를 만들면서 파란색으로 장대 음봉을 만들고 거래량도 터져버린 거죠. 왜냐면 이 실적이 이 분기 실적이 굉장히 좀 그 나름대로 국제유가가 쌀 때 낸 실적이기 때문에 이게 삼 분기 때 국제유가가 지금처럼 상승세를 타고 있을 때 비용이 늘, 느는 구조를 갖고 있고 유류 할증률도 높아서 해외 여행객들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 과연 실적이 좋아질까라는 의문이 들기 때문입니다.
그래서 지금 일단은 뭐 여기서 차익 실현하자 해서 던졌는데, 이게 오늘 실적 발표와 함께 워낙 실적이 흑자 전환했대지만 실망스러운 실적이라 워낙 폭락을 해버렸죠. 네. 근데 이게 결국은 주가라는 게 실적을 따라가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래서 항상 실적 발표를 잘 주의 깊게 보셔야 한다고 여러 번 강조를 드린 거죠. 하여튼 티웨이항공은 참 아쉽게 됐습니다. 네, 아쉽게 됐어요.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